반갑습니다. 국립통고산 자연휴양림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숲해설가 유영환입니다. 통고산 휴양림은 명승으로 지정된 불영계곡의 상류를 따라 길게 위치한 휴양림은 인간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태고의 신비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계곡의 물은 크고 작은 폭포를 이루고 있으며 울창한 숲과 오래된 나무들이 많은 숲길을 탐방하시면 힐링이 되실 것입니다. 여기 탐방 안내도를 한번 보시죠. 자, 여기가 현 위치고 여기 조금 올라가시면은 금강소나무를 우리가 한번 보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는 일본 이깔나무, 그 다음에는 산수국, 그 다음에는 가래나무, 그리고 마지막으로 졸참나무를 관찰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출발하시겠습니다.